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가 다가옵니다. 여덟 시가 다가옵니다. 자, 이십 시가 다가오고 있고요. 음, 방송에 보여지는 마필은 바로 이번 주 대망의 그랑프리. 자, 이천이십오 년도를 마지막을 장식하는 최고의 마필들. 자, 그러니까 다음 한 달이 있지만 올 한 해 부산, 서울, 그리고 일본에서 마필도 한두가 있죠. 자, 자웅을 가리는 경마날입니다. 누가 제일 센 말이냐? 국산마, 어, 외산마 통틀어서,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뛰는 말 중에 가장 강한 마필한테는 일착 상금이 무려 오억 오천입니다. 자, 마주, 조교사, 기수들. 뭐 마주는 칠십 퍼센트를 가져갈 거고요. 기수가 한 세금 띄고 한 칠 점, 칠 점 몇 프로, 그리고 조교사가 뭐 또 그 근처로 가져갈 거고, 어, 그러다 보면 그 나머지 다 마주가 가고 세금 좀 띄고 뛰겠죠. 마주 입장에서는 그걸 우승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주가 그야말로 항구라죠, 항구라. 자, 돈 버는 사람은 돈 버는 구조입니다. 아무튼 굉장히 좀 박진감이 넘치는 경주입니다. 어, 물론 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져본다면, 예, 소문은 났는데 잔치집에 그렇게 많은 반찬은 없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본다 보니까요. 서울 마필이 세냐 부산 마필이 세냐인데 부산 마필이 분명히 더 센 건 맞습니다. 더 센 말이 많았고요. 그러나 요게 서울에서 하다 하고 있고요. 최근에 부산 마필들이 전반적으로 하향세에 있습니다. 부산 마필들이. 뭐 물론 음, 스피드형이라든가 석세스 백파, 글로벌 히트 요 세 마리가 클리노도 있죠. 이런 마필들이 예, 보기에 따라서는 음, 최정상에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거기에서 더 이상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 정도의 컨디션만 유지하고 있다는 건 더 좋아지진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서울에 있는 마필 중에서는 제 눈에는 강풍마와 원평스톤밖에 없습니다.
없어요. 뭐 다른 마필들을 뭐 언급하는 사람들은 그건 그분들 사는 입장이고, 자기가 소액으로 고배당을 산다는데 제가 그걸 만류할 수는 없죠. 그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보는 거는 원평스톰은 삼 세마로서 작년에 그랑프리에 나왔다가 아주 뭐 절전을 펼치지 못했지만 최근에 기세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요, 최근에 기세가 좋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최고의 기수인데 마이야 기수. 제가 봐서는 역대 들어온 한국에 온 용병 기수, 용병 기수 중에서는 뭐, 어, 안토니온가 있었고 다시발가 있고 몰로가 있고 뭐 예전에 말을 잘 탔던 또 일본 기수들 뭐 몇 명 있었죠. 근데 제가 봐서는 통틀어서 마이야를 능가하는 기수는 없습니다. 마이야 기수는 다릅니다. 말을 몰고 나오면서 어, 밀어붙이는 이 제이의 동작도 타의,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거죠. 원평스톰도 삼 세 지금 음, 후반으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 세 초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이 차고 있는 입장에서는요, 만에 하나 젊은 친구가 자기가 원하는 경주 전개를 펼치고 나가면요, 말이 걷잡을 수 없이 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에서는 원평스톰 그리고 강풍마인데, 이 강풍마가 이천삼백 미터가 참 어떻게 유리하냐 불리하냐를 좀 고민해 봐야 되는데, 지금 뛴 거 봐서는 강풍마는 이천삼백 미터가 더 유리합니다. 유리한데 문제는 이 인기가 지금 음, 스피드 영의 인기가 일 위, 강풍마가 인기 이 위, 글로벌히트가 삼 위가 됐다는 거죠. 제가 잠시 뒤에 인기 순위를 보여드리는데, 자, 제가 어, 우연찮게 인, 어, 뭐 검색을 하다가 어, 경마 사이트 같은데 인기 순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들도 관심 있는 분들은 인기 순위를 보고 싶다면 그걸 한번 보여주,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 이 강풍마의 조교는요, 굉장히 지금 강도 높은 훈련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조교를 요즘 보니까 어떤 여자도 조교를 보고 있는데, 제가 조교를 이십오 년을 보면서 말을 보는 거예요. 오른발 왼발 뒤가 덜 되거나 나가냐, 말이 주행이 악백이 있냐 주행이 없냐, 이것도 한 십오 년을 정도 보다가 조금 눈이 떴고 이십 년을 넘어가니까 아 이제야 어, 훈련이 어떤 거구나 알게 된 거죠. 근데 어느 순간 여자가 조교장에 나타났는데 한 달도 안 됐는데 이 조교를 언급하더라고요. 제가 참 기절할 줄 알았습니다. 뭐 기절을 했다기보다는 참 이게 경마판이라는 것도 다시 해를 느끼게 된 거죠.
뭐 여자는 경마를 하면 안 되고 남자는 요리를 하면 안 된다 이런 건 아니죠. 누구든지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내가 하더라도 그 분야에 내가 거기에서 너무 이제 후발주자가 뭘 안다고 떠드냐는 거죠. 먼저 그 부분 됐고요. 뭐 바로 이제 제가 그랑프리 들어가는데 이 훈련을 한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 파란 판에 강풍마가 조결하는데 상당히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다. 제가 하다 보니까 이걸 거꾸로 지금 했는데 이 구독, 좋아요는 제가 음악이 계속 나오다 음악이 안 나오니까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럴 겁니다. 매번 보신 분들은 음악이 들려도 음악이 없다는데 이 음악 한번 듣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떤 뭐 구독 누르라는 뜻은 아니고요. 누르시면 좋겠지만, 아, 저는 이 음악이 메인 음악이 처음에 오프닝으로 나올 때 요 음악이 좋더라고요. 요, 요, 요 리듬 음악이. 그래서 요거 근데 요건 요걸 하고요. 이제 바로 예상이 돼가는데요. 아, 자, 음, 제가, 아, 이걸 제가, 어, 이거 안 만들어 놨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자, 오늘의 경주 피디에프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받아갖고요. 네, 그리고, 자, 여기에 색깔을 칠하고, 어, 또 부산, 어, 서울 팔 경주입니다. 오늘 팔 경주. 여러분, 제가, 음, 칠 경주, 대상경주도 제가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린데, 자, 이게, 음, 됐죠? 글씨 크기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요. 근데 서울 팔 경주 이천삼백 미터. 자, 한국에서는 최장거리입니다. 더 이상 긴 거리 나오지 않습니다. 더 길게 나오려면 한 바퀴 더 돌려야 되겠죠. 혼합 오픈 삼 세 이상 성별 오픈 마리언 그랑프리 오픈 예, 그레이 원. 자, 순위상금 토탈 십억, 십억입니다. 일, 일 차기 오억 오천, 이 차기 이억 이천, 삼 차기 일억 사천. 삼 착만 하더라도 대상경주 우승입니다. <clears throat> 이천삼백 미터 참 최장거리죠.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요럴 때 혈통을 따져보고 뭐 아버지가 엄마가 뭐 혈통이 좋았느냐 이럴 때 좀 이걸 써먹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 뭐 강풍마라든가 스피드형은 이천삼백 미터에 뭐 약점은 없고요. 석세스 백번은 장거리에 중, 장, 장거리에 이천삼백 미터 유리한 혈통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 오 번 원평스톰 요, 요 마필을 제가 어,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과연 이 혈통이 이천삼백 미터에 좀 어떨까? 제가 요즘 음, 챗지피티로 가시죠. 여러분 아시고 거기에 가끔 가다가 제가 물어보고 싶은 병명을 물어보고 원평스톰을 제가 어, 한번 물어봤으면 했는데 이천삼백 미터에 강점이 있다고는 하지 않다고 하더라, 하더라고요. 그건 맞죠. 제가 보니까 자, 팔경주의 오 번 원평스톰, 자, 마여 기수가 이제 칼을 갈고 조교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 마필이 지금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 세 때부터 어, 뛰었던 마필인데, 음, 자, 이 세마 때부터 뛰었죠. 이 세마 때 뛰었다가, 음, 작년, 어, 올 삼월 달에 에, 대상경주에 나갔는데, 그때는 삼 세 초반이었죠. 삼 세 초반이었는데, 그때 석세스 백파 스피드형하고 싸웠죠. 싸웠는데, 예, 저는 힘을 못 썼습니다. 뭐, 그래서 이렇게 바닥을 쳤는데, 그때 인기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그렇다가 이제는 삼 세 후반이 되었죠. 삼 세 후반이 되면서 어, 말이 저는 좀 달라졌다고 봅니다. 이천삼백 미터의 경-, 경험이 없고 이천 미터까지 경험밖에 없고요. 어, 지난번에 일 등급 승군전에서 선행을 받고 가는데, 아, 정말, 음, 음, 잘 뛰더라고요. 저는 이 마이야 기수하고는 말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음, 뛰는, 음, 음, 요령을 알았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말이 완전 변해졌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마이야 기수하고는 뭔가 호흡이 맞다. 마이야 기수도 이렇게 큰 상금을 노리고 싶죠. 더구나 욕심쟁이 조교사 누굽니까? 정호익 조교사고. 여기서 음, 자, 인코스 마필을 봤죠. 누돌콩, 정치열 기수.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마필도 언급하더라고요. 뭐, 뭐 어떻게 들어옵니까? 저는 그래요. 언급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거 어떻게 들어올 겁니까? 그러면 잘 뛰면 들어오죠 그러더라고. 잘 뛰면 들어오죠. 그러나 어떻게 뛰어야 될지 최소한의 예, 경주 전개는 알려줘야 되겠죠. 근데 선행도 아니고 선입도 아니고 추입도 아니고 그건 알아서 들어온다? 그런 건 없습니다. 알아서 들어오는 거는. 알아서 들어올 수는 없고요. 정말 능력을 있어야 되고 또 경주 전개 참 잘 풀려야 되고 또 훈련이 잘 뒷받침이 되는데 제가 봐서는 도저히 봐도 나올 게 안 된다는 거죠. 영광의 포스트, 블랙벨트는 이거는 문제 제가 봐서는 다 띠 마필입니다. 계속 인기만 차지하는 마필입니다. 저희 저는, 저는 용암 세상을 사실 좀 저는 개인적으로 요놈을 정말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뛰는 마필 중에, 서울 마필 중에서는 요 마필을 굉장히 높게 평가했는데 지난번에 너무 못 뛰더라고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걸. 제가 봐서는 아직은 컨디션이 회복되지 않았고, 어, 여기에서 꼴등하고, 어, 일반 경주에 나오면 그때 컨디션이 사라지면 머리로 어, 노려야 될 마필입니다. 이 배유준 쪽에서는 무조건 되든 안 되든 무조건 뭐, 음, 대상경주에 출전시킵니다. 어, 말은 분명히 뛴 말인데 <clears throat> 아직은 아니다는 거. 자, 그럼 일, 이, 삼, 사 중에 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원평스텀이 이천삼백 미터. 여기 거리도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 이천삼백 미터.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일 번, 이 번, 삼, 사 이렇게 십육 번까지는 오 번이야. 그러면 직선주가 길어.
자, 길면 선행을 받기가 좀 수월해요. 수월해요. 앞에 앞장을 뜨겠죠. 그럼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원평수 뜨면 말대 쫓아오면 도망가고 쫓아오면 도망가고 그러다가 제어하고 이러다 보면 다른 마필들 제어를 다른 마필들이 페이스에 꼬일 수가 있습니다. 원평수 때문에. 이래 되면 낭패를 볼 수가 있죠. 물론 원평수도도 어, 위험한 경주 전개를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음, 생각하는 거는 어, 말을 한번 믿어보자는 거죠. 아직 삼 세 순말 미국산 마필로서 어, 더 나올 수 있는 그림이 있기 때문에 혼자 뛰었을 때 더 뛸 수 있지 않겠냐는 저도 막연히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번 경주는 변수가 다코스가 되는 거죠. 강풍막 요 있죠. 육 번. 음, 이것도 어, 참 육 번이면 게이트 입장에서는 그래 나쁘진 않는데 그러나 그대로 요 직선주로 있죠. 요 직선주로 그대로 어, 여기 직선주로가 한 칠팔백 될 겁니다. 아, 아, 오육백 됩니다. 그럼 그대로 밀고 나가는 거죠. 그대로 밀고 가다가 어, 건너편에서 어떤 포지션을 취하면서 쫓아오면서 직선주에 투입을 하는 거죠. 자, 최근에 강풍마가 지난번 경주가 이천 미터가 아쉬움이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어, 마방에서도 이천삼백 미터는 호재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나월 스나이퍼 보신 분도 있더라고요. 이건 보면 보는 거죠. 보면 보는 건데, 뭐 보는 거에 본인들 자유고, 들어오는 거는 또 능력의 자유죠. 근데 어떻게 들어옵니까? <laughs> 이천삼백 미터. 저는 그렇더라고요. 자, 이제 석세스 백팍 문제에서 진경기수인데, 이 마필이 자, 이천 미터까지는 가능성을 보여줬다가 지난번 천팔백도 안 됐고 이천 미터 지난번에 정경기수가 참 저는 잘 탔다고 봅니다. 못한 거 아닙니다. 자, 선행을 받는다면 가능 선행은 힘들죠. 그러면 분명히 선입권에서 최대한 힘을 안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힘을 안배를 했다 그더라도 아, 입성을 하기에는 최근에 이 컨디션과 기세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다는 거죠. 아, 아마도 인기가 한 삼 위나 사 위 정도 할 겁니다. 자, 스피드형이 있습니다. 스피드형 정도현 기수인데 지난번에 정도현 기수 참말을 잘 탔는데 이십육 주에서 방동석 쪽에서가 구 번과 십이 번을 같이 보냈는데 사실 방동석 쪽에서는 알, 알 겁니다. 구 번이 기가, 구 번한테 기대를 할지 십이 번 글로벌한테 히트한테 기대를 할지는 예, 조교사는 아니에요. 조교사가 여기 와서 그런 얘기를 안 해주겠죠. 절대 얘기 안 할 겁니다. 된다고 하면 둘 다 된다고 하고 십이 번도 자신 있다고 하고 구 번도 자신 있다고 하는데 제가 미리 보는 경주에서 김혜선 기수가 글로벌 히트를 안 타고 바로 조교사가 됐죠. 오조 마방을 바로 받았습니다. 근데 다들 저처럼 추측하는 분도 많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제가 했던 추측이 백 퍼센트 옳다고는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게 진실이라고. 또 다른 진실은요. 자, 조교사 마방이나 오조 마방이 예, 김효석 조교사가 일신상의 이유입니다. 원래 퇴직이 아니고 일신상의 이유로 어, 저걸 면허를 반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반납을 하면 다음 승계가 영순위가 김혜선 기수예요. 그럼 김혜선 기수가 이걸 안 받으면 다음 음, 조교사 일 순위가 있지 않습니까? 김혜선 기수는 영순위, 그럼 일 순위가 있지 않습니까? 영순위가 아 내가 못 받는다 그러면 일 순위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울며 겨자 먹기 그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예, 내가 면허 어, 조교사를 대부를 받은 거죠. 마방을. 뭐 글로벌을 탈 수도 없는 거야. 왜? 이걸 받아야 되니까. 말을 타고 싶어도 못 타는 거예요. 왜? 내가 대부를 받아야 되니까 조교 마방을. 안 그러면 다음 일 순위도 넘어가는 거야. 이걸 미루지 못한다는 거지. 이 내막을 제가 잘 몰라요. 이거 내막을 그 마사에서 안 가르쳐주죠. 왜 안 가르쳐, 왜 가르쳐줄 의무도 없고, 마사에서 그 내막을 굳이 경마 팬들이 가르쳐 주겠습니까? 안 가르쳐주죠. 이 내막은 김혜선 기수, 그리고 조교사, 그리고 마방 관계자들만 뭐 일부가 알겠죠. 이것도 한, 이건 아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있는데, 자, 제가 첫 번째 김혜선 기수 말이 안 돼서 나는 그냥 조교사로 타고 그냥 넘어갈 거다. 그럼 그 어차피 내 우승 못하는데 괜히 글로벌 타고 인기만 가하게 차지하고, 뭐 최근에 이 차고고 지난번 사 차고로 왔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극기하게 기가 꺾여갖고 뭐 추, 추진이 안 되는 거야. 김혜선 기수는 그걸 아니까, 야, 이런 능력으로 사 주 뒤에 대상경주 그랑프리 나온다 그더라고. 이게 되겠느냐는 거지, 김혜선 입장에서는. 자, 그러니까 에따 모르겠다 이럴 바에는 말도 안 타지 말고 그랑프리 가지 말고 괜히 안 돌아 욕만 바가지 얻어먹는데 차라리 그냥 조교사나 해갖고 바로 그냥 조교사나 하자. 이렇게 해서 조교사가 되었는지는 모른다는 거죠. 그것도 맞을 수도 있고 또 이것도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진짜 글로벌 히트가 정말 센 말이야. 자, 지난번 빼고 그 전에 뛴 거 보면 정말 센 말 맞지 않습니까? 그럼 서승훈 기수가 탔어. 이 마필을 기가 막히게 탄 거야. 그러면 또 낸 거야. 그럼 글로벌 히트가 예전에 그림이면 십이 머리에 예, 이러면 십이 머리면 구가 이착 못 답니다. 한지마방이 입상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십이 머리에 삼쌍이 십이 머리에 어, 뭐 육 번 강풍마에 뭐 예를 들어 오 번 원평이라든가 뭐 석세 백 번 이렇게 도를 수도 있겠죠. 이러면 또 예상이 또 어긋나지는 거죠. 과연 어떤 게 진실인지 뛰어봐야 하는데 뛰기 전이 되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저렇게 얘기하는 사람, 자, 진실을 거짓을 진실인 처럼 다들 얘기하는 거야. 근데 거기에 다 빠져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요것도 얘기하고 요것도 얘기하는 거야. 제가 빠져나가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분명히 요것도 맞을 수도 있고 요것도 맞을 수 있는 그런 생각을 들 수밖에 없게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그럼 제 생각이 우선이니까 저는 이 컨디션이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서승훈 기수가 타도 안 되는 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본방송이 되겠지만 구 번 스피드형과 강풍마를 관심을 가지시고, 여기에 어, 클리너를 보는 분도 계시는데 다시 봤는데 아, 이천삼백 미터에서는 뭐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다시발 기수가 아무리 칼을 갈고 왔다 그러더라도 저는 선행은 육 번, 오 번, 오 번 은평스톰이 받을 가능성이 크고, 아니면 은평이 마이어 기수가 정말 발을 제, 제가 생각한 이상 잘 탄다 그러면 클린원을 보내주고 클린원을 보내주고 여기 은평스톰이, 그러니까 다른 마필들은 뒤에 달고 가는 거죠. 여기에서 막아보는 거죠. 그러면서 모래를 피하면서 최대한 힘을 안배를 하다가 직선줄에서 열안을 쓱 넘어서는 거지. 요렇게도 탈 수 있는 그림도 그려집니다. 그러면 클린원이 버티냐? 그거는 힘들 것 같걸랑요. 이천삼백 미터는. 그래서 클리너까지 보기에는 이 구멍수가 좀 많아집니다. 글로벌 히트는 또 언급했고, 그 십삼 이거 뭡니까? 십사 이거 뭡니까? 십오도 뭡니까? 자, 이제 유베노 호노입니다. 요시하라 기수인데 일본 지방경마장에 있다가 온 마필이죠. 어, 지방경마장 왔고, 지난번에 이 마필 부산에 에, 예전에 와이티엠비에서 삼 차에 왔죠. 삼 차에 왔을 때 제가 마필을 뛰는 걸 한 열 번을 봤습니다. 도대체 유베노 호노는 어떤 말일까, 어떻게 뛸까라고 봤는데 스타트가 되더라고요. 이번 경주는요, 제가 봐서는 십일 번, 오 번, 오 번, 십일 번, 십육 번이 앞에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용병 기수죠. 십육 번 일본 기수니까 용병 기수죠. 오, 열하나, 십육이 줄을 서든 열하나, 오 번, 십육 번이 예, 이렇게 줄을 서든 이렇게 가긴 갈 겁니다. 이렇게 가는데 요래 나가면서 힘을 쓰고 나가면요, 요것도 다 죽습니다. 요렇게 힘을 쓰고 다 죽고, 어, 추임마, 스피드형, 강풍마가 어, 석세스 백파나 글로브 히트를 몰고 오겠죠. 그런데 요 세 기수들이 전부 다 제가 봐서는 일본 기수도 잘 타더라고, 지난번 타는 거 보니까. 자, 마이야 기수도 분명히 힘을 안배를 할 것이고, 십일 번 클린안의 다시발 기수는 초반에 힘을 쓰더라 하더라도 배수서 들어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 바, 한두 마리 살아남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리고 얘들이 포지션 좋아요. 오 번, 십육 번이. 자, 그리고 강풍마나, 음, 강풍마나, 어, 스피드형은 요 뒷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뒷자리 너무 있으면 힘들고요. 요 저기 언저리 있은 마필이 직선제 들어와서 치고 나오면 얘들이 다 구수돼요. 그래서 제가 원평이나 십육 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유베노호노가 무시할 수 없다.
물론 강풍마에 모든 게 포커스를 맞춰지면 안 되는데, 왜냐면 강풍마 너무 많이 팔리더라고요. 아무튼 이 요경주는 유베노 호노도 외곽이라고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 오히려 삼복승에는 제일 안정적일 수 있는 마필이 유베노 혼, 어, 십육 번 유베노 호노입니다. 삼복승에는. 우승의 삼쌍승의 머리는 아닌 것 같은데 삼복승에는 십육 번이 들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인기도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죠. 자, 요게 인기도입니다. 인기도인데 이게 이, 이게 경마 사이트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합법화가 된 사이트더라고요. 인기순위 구 번. 자, 재고 먼저 잡혀있죠. 구 번이 뭡니까? 스피디어. 요 앞에 있죠. 인기순위입니다. 육 번이 뭐냐? 강풍마입니다. 강풍마, 요, 강풍마, 요 육 번이 여기 있죠. 자, 인기순위, 그리고 현장에 가면 구 놓고 육 번이 대길이라는 거, 십이 번이 글로벌 히트입니다. 어, 서성욱 있어. 그러니까, 근데 제가 봐서는 현장 가면 구, 육, 십이가 팔릴 겁니다. 요 세 마리가 비슷하게 팔릴 거예요. 십육이 뭡니까? 십육이 유베노 호노입니다. 이게 현장에 가면 삼 강 일 중, 그리고 일 중 아닙니다. 이 팔 번 석세스 팩바도 팔릴 겁니다. 이게 삼 강의 이 중이 요렇게 팔릴 것이고, 여기 오 번이 하나가 있죠. 오 번이 원평스톰입니다. 열하나 클리너입니다. 자, 이번 대상경주는요, 여기, 여기 요 앞에 다섯 마리와 요 밑에 두 마리, 제일 아래에, 아래 이 네 마리, 일곱 마리, 그 밑에 아래 아홉 마리는 사실 힘듭니다. 자, 이 일곱 마리를 가지고도 어, 맞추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쉬운 거 아닙니다. 근데 요 밑에 마필까지는 쳐다볼 수 없죠. 그 밑에 말들은 인기가 없다는 뜻이에요. 어, 일 번, 이 번, 여섯 또 아홉 마리는 배제를 하고, 자, 일단은 현장에서 스피디언과 어, 육 번 강풍마, 이게 대끼리가 되면서 십이 번이 현장에서요. 자, 십이 번이 뭐면 히트가 생각보다는 더 안 팔리는 거야. 자, 인기 순위가 구, 육, 십인데 십이가 십육보다도 안 팔려. 그럼 십이는 이, 소문이 났죠. 이거는 완전 컨디션이 떨어졌다. 아, 말이 예전에 히트가 아니다. 이러면 십이 번이 인기가 밀리면 십이가 빼고 십육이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삼 강 구도에 팔 번 석세스 백파냐 오 번 원평스타입니다. 저는 오를 여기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 제가 인기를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고 있더라고요. 압도적이 구, 그 다음에 육, 십이는 약간 무시당하는데, 무시당하는지 아니면 현장에서 또 세게 팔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십이는 예, 절대 무시할 수는 없고요. 아무튼 인기가 일, 이, 삼, 사, 오. 저는 육 번이 원평스턴이 인기 육인데 육 번의 인기도를 잘 활용해야 된다. 칠 번마도 인기가 요 있겠지만 클린원입니다. 이건 클린원인데 선행받고 버티기는 어렵고 따라가서 더 버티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경주는 구, 육, 십육에 오 번까지. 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적어 또 적어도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어, 십일월 삼십일 일월 팔 경주 그랑프리 대상경주의 강풍마 스피드형 유베노 호나우, 그리고 뭐 글로벌 이거 인기마입니다. 헬로비트 콤팩스인데 요걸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아무튼 음, 이게 삼상을 한다는 건 결코 쉽진 않지만 예, 또 도전해야 되겠죠. 제가 아까 그랬지 않습니까? 어, 삼복에는 십육, 그리고 삼상의 충만은 음, 어쩔 수 없이 뭐 강풍마를 놓고 갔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원평도 들어오면 저는 머리 들어올 수 있다고 봅니다. 안 되면 사 착, 오 착이지만 안 되면 그럼 오 착 바뀝니다. 근데 또 이게 만약에 그림이 생각보다 잘 많이 나오고 그림이 예, 튀었다. 그럴 때는 이게 예, 저는 삼상의 머리도 가능할 수도 있다. 그럼 뭐, 뭐 오 놓고 육 번은 들어가야 되고 당연히 구 번 들어가야 되고 십육 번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배당은 오 놓고 육, 구, 십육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럼 육 놓고 어, 오 번, 육 놓고 뭐 오 번, 구 번, 십육 번도 가능성을 좀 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결코 쉬운 대상경주는 아닙니다. 어, 쉬운 대상경주 아닌데 일단 제일 안, 제이 안에 에, 막건이 그려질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글로벌 히트, 히트의 에, 당일 컨디션, 승부지를, 승부지는 가는 건 맞죠. 가는데 간다 그래갖고 되고 안 되고 문제보다는 마방에서 예전에 컨디션을 가지고 왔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 그거보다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석세스 백파도 이천삼백 미터의 선행을 받을 때랑 이건 다르죠. 정말 추입으로 잘 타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정말 추입으로 아예 작전을 완전히 추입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뭐 가능성도 있겠죠. 추입만 날아오니까. 뭐 그런 작전 들고 온다면 또 가능성도 있고. 또 오 강 육, 저는 삼 강에 삼 중인데 여경주는 현장까지 가져가서 최종적으로 어, 마필 상태를 보고 배당의 흐름을 보고, 그랑프리는요 배당 봐도 사실 모릅니다만은 그래도 안 보는 것보다 보는 게 좋다 보니까 현장 상태를 보고 최종 판단하시고요. 자, 그랑프리 경주다 보니까 제가 조금 아유, 한 경주 하는데 이십육 분을 냈습니다. 예, 좀 길지만 예, 제가 알고 있는 영역에서는 다 설명드렸습니다. 요거 했고요. 어, 제가 또 시간이 되면 음, 칠 경주, 어, 일월 칠 경주 케이알의 스프린트 경주, 요것도 재밌습니다. 그것도 제가 방송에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